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시멜로입니다.
저희가 오늘은요, 독도, 아니, <laughs> 우리나라를 빛낸
100명의 위인들 노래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스타트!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더 잡으시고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 온조왕 아래서 나온 혁거세 만주벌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 이사부 백결선생 떡방아 삼천궁녀 의자왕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건창 역사는 흐른다. 자른 김유신 통일문무왕 유대사 해골물 해초춘축구 바다의 왕자 장보고 발해대조영 귀주대첩 강감창 서희고랑조 구단정치 정중부 화포최무선 중립치령 김부식 진울국사 조계종 의천천태종 대마정벌 이종무 일편단심 정몽주 목화씨는 문익점 해동공자 최축 삼국유사 일연 역사는 흐른다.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최영 장군의 말씀 받들자. 황희정 승맹사성 과학장영실 신숙주와 한명희 역사는 한다. 신문양명 이율곡 주리 이퇴계 심사임당 오죽헌 싸운다 곽재우 조헌 김시민 나라 구한 이순신 태종태세 문단세 사육신과 생육신 맞춰서 농계 행주칭화 권율 역사는 흐른다. 번쩍번쩍 홍길동 의자 김가정 대쪽 같은 삼학사 어사박문숙 3년 공부 한석봉 단원 풍속도 당시인 김삿갓 지도 김정호 정조대왕 신문고 정조규장각 목민심서 정약용 녹두장군 정봉준 순격인대건 화가무 황진이 못살겠다 홍경래 삼일천하 김옥균 안중근은 애국, 이완용은 매국, 역사는 흐른다. 반윤동주 이석영, 어린이날 방정환, 이수일과 심순애, 장군의 아들 김두한, 날작구나 이상, 황소그림 중섭, 역사는 흐른다. 아, 이제 끝났습니다.
네.
저희가 진짜
부르는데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머리를 쥐어짜서 생각을 해서 해냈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다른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